가위 탓하지 마요. 아까보다 어때요? 훨씬 더 부드러워졌죠? 그러니까 무거운 거를 잘 찾아야 되는데 그거 찾기는 너무 힘들어요. 아직. 왜냐면 그거는 지금 당장 내 앞에 있는 나무를 봐야 되거든요. 지금 이런 건 나무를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전체적인 느낌을 못 보고 있는데 이런 걸 못 찾아내지 당연히. 그쵸? 이런 거 좀 더 쉽게 한다 그러면 도저히 안 된다 싶으시면요, 어떻게 하시냐면 뭐 이런 샤비컷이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찝으면 자국 남으니까 이렇게 들어요. 들은 상태에서요, 그냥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냥 이렇게.
음,
이래도 자국이 안 남아요.
음, 네.
어? 그냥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요, 그냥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찝어서. 이래도 자국 안 남으니까. 아셨죠? 근데 가위로 자른 것과 틴닝으로 자르는 건 분명히 달라요. 틴닝은 아무리 좋은 틴닝을 사용해도 시간이 지나면 끝에 머리가 빨리 갈라져요.
아,
가위로 자른 건 끝에 머리가 안 갈라지는데요. 틴닝은 아무리 좋은 틴닝을 사용해도 갈라져요. 찝히는 게 다르거든요. 아무리 비싼 가위를 써도 갈라지더라고요. 가위로 쫓아갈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앉으세요. 지금 하는 자세 하는 거 보니까 정말 빠르지 않아요? 그쵸? 아주 쉽게 빠르게 할 수 있는 커트 기법 중에 하나예요. 자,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한 상태에서 일자 잘라주면 너무 쉽죠? 그쵸? 얘가 뭐예요? 1차 가이드선 뭐였죠? 기준선이에요. 기준선. 기준선이에요. 뭐 했어요? Crest 아래. 그쵸? 언더존에서 overzone에서 뭐죠? 2등분해서 한번 잘라주고 그 다음에 2등분해서 잘라줬어요. 하다 보니까 가이드선 잡기가 너무 쉬웠죠? 그죠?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진행을 하는 게 뭐죠? 일자를 형태에서 일자 단발을 잘랐으니까 코너 정리를 하셔야지 층을 내야 되잖아요. 층을 내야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처음에 이만큼을 잘라요. 그쵸? 두 번째 이만큼 잘라요. 세 번째 각도 더 내려서 이만큼 잘라요. 얘가 아마 더 많이 잘릴 거야 아마. 이렇게 잘라요. 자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상태에서 이런 라인이 나와요. 그쵸? 얘가 나중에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는 라인. 이런 라인이 나와요. 근데 자 보세요. 보시면 밑에 라인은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여기까지는 요 라인이에요. 여기까지는 요 라인이에요. 여기까지는 얘 라인이에요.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에 자를 때 요 라인이 처음에 여기까지만 자르는 게 아니고요. 여기까지 잘라요. 응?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잘라요. 그 다음에 연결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맨 밑에는 뭐예요? 얘는 거의 one length에서 잘리지 않아요. 밑선이 무게감이 많을수록 뭐한다? 뻗치지 않고 안으로 잘 들어간다. 그러면 무게선이 잡는 데 부분이 어때요? Crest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이 underzone에 있는 이 부분이 무게감이 많을수록 머리가 뻗치지 않는다. Overzone, 요 상태에서 여기까지. Overzone은 가볍다. 층이 많을수록 가볍고 overzone은 층이 많을수록 가볍다. 아셨나요? 근데 거꾸로 underzone이 가벼우면 어떻게 돼요? 뒤집어진다.
가볍다, 무겁다, 뻗친다, 뻗치지 않는다. 그럴 것 같죠? 어? 위가 무겁고 밑에가 가벼우면 밑에는 뻗치게 돼 있어요. 근데 밑에가 무겁고 위에가 가벼우면 머리는 절대 뻗치지 않는다. 안으로 쏙쏙 잘 들어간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이렇게 진행한 다음에 층이 들어갔어요. 나중에 여기 코너 정리 여기 1cm, 1cm에서 코너 정리했죠? 코너 정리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작업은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이렇게 라인 나왔는데 그 다음 작업은 뭐였냐면 대각으로 잡았어요. 대각으로 커트를 했어요. 대각으로 뭐죠? 자, 직각분배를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뭐죠? 직각분배에 평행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직각분배에 비평행을 하셔도 상관없고요. 오늘 한 것은 뭐였죠? 직각분배에 비평행을 잡았어요. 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겼어요? 여기 코너를 잡았네요. 그쵸? 그쵸? 근데 요거 하나만 한 게 아니죠? 뭐 했어요? 한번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세 번에 걸쳐서 커트를 했어요. 그쵸? 세 번에 걸쳐서 얘는 뭐예요? 레이어를 했죠. 레이어인데 어떤 레이어? 요 원리나 지금 작업했던 요 원리나 이 원리나 뭐 한다? 동일하다. 동일하다. 그럼 요 각도는 뭐 했어요? 지금 처음에 잡았던 각도는 뭐예요? 자연분배 했잖아요. 처음에 잡았던 거는. 두 번째 잡을 때는 각도를 조금 들었죠? 뭐 20도 각도, 30도 각도. 자, 여기는 뭐예요? 60도 각도. 여기는 0도. 그쵸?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코너 정리가 어떻게 돼요? 코너 정리가 라운드로 나왔죠? 라운드로. 그쵸? 그렇게 됐죠? 항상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는 사각이라는 거가 있어요. 사각이라는 거가 있는데 이 사각을 우리는 생각하시면 안 돼. 머리는 항상 둥글다라고 생각하시고 머리가 둥근데 커트를 사각한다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뻗친다. 머리는 사각인데 머리는 두상은 둥근데 커트를 사각을 커트를 하면 뻗친다. 그리고 무겁다. 사각은 무겁다. 무겁다. 뻗친다. 사각은. 라운드는 가볍다. 안 뻗친다. 서양 사람, 서양인, 동양인. 동양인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에요. 서양인은 뻗쳐도 상관없이 많이 하죠. 근데 우리 잘 보세요. 뻗친 사람, 뻗치는 커트를, 이제 자갈치 머리처럼 뒷머리가 이렇게 뻗치는 사람들은 누구한테 잘 어울려요? 아가씨들 잘 어울리죠. 젊은 사람들, 얼굴이 작은 사람들 잘 어울리죠. 그렇죠? 머리 많은 사람들, 머리숱이 얼굴이 이만한 사람들 머리 한번 뻗치게 해봐요. 예뻐요, 안 예뻐요? 잘 안 예쁘잖아요. 그쵸? 웨이브, 머리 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웨이브를 줘야죠. 웨이브를 주면 얼굴 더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거든요. 그쵸? 자, 우리가 머리가 얼굴이 이만큼 큰 사람이 있어요. 스트레이트로 펴줘 보세요. 얼굴 더 커 보여요. 아닌가요? 얼굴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웨이브를 적절하게 들어가는 것가 예뻐야지 돼요. 얼굴이 큰 사람들은 오히려 더. 그 상대적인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뭐예요? 그렇게 맞춰서 커트도 똑같이 그런 디자인을 뽑아내시면 돼요. 아까도 제가 옆에를 자르냐 말으냐, 이 코너 정리를 잘라야 되냐 말으냐. 동양 사람들 얼굴이 커 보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르고요. 얼굴이 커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안 자르면 돼요. 그거는 무조건 맹목적으로 잘라야 된다는 고정관념은 버리셔야 돼요. 안 자를 수도 있는 거지. 커트는 완성이 없어요. 미완성이 없어요. 무조건 완성이에요. 그리고 이 커트를 해서 잘했다 못했다? 지금처럼 내가 원하는 준하는 커트를 내가 주문을 했던 커트를 못하면 연결이 안 된 건 그건 커트를 잘 못한 거지만, 작품을 디자인을 뽑아내서 내가 자르고 안 자르고 결정하는 거는 그거에 대해서 맞다 안 맞다 이걸 판단할 수는 없어요. 단지 편의상으로 요걸 좀 잘라주면 좋겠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이게 정답이다 아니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커트는.
아셨죠? 파마 드라이도 그래요. 드라이도 이게 맞다 안 맞다 정답을 줄 수가 없어요. 저런 머리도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주문은 뭐 했어요? 이왕이면 드라이를 좀 더 깨끗하게 해놓으면 더 이뻐, 재커트하기가 좀 편할 거 아니에요. 이게 뒤집어지면, 이렇게 한쪽 뒤집어지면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죠. 그런 머리 할 수도 있잖아요. 자꾸 손님 내보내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왕이면 예쁘게 드라이 해놓은 상태에서 재커트를 하면 양쪽 대칭 맞추기가 좀 더 편하지 않을까. 그쵸? 저렇게 드라이 해놓고 손님 내보내도요, 손님 뭐라고 안 해요. 내가 관리 잘못해서 그런 줄 알아요. <laughs> 어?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거의 손님들이 거의 70% 이상이요. 내가 관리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걸 알고 있어요. 파마, 미용실에서 파마 예쁘게 해놔봐요. 집에 가서 손질하는데 손질을 잘 안 됐어요. 아, 내가 집에 가서 내가 손질 잘 못해서 이래요. 그런 얘기 한다니까요. 근데 그런 소리 안 나오게끔 더 예쁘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처음에 드라이를 잘해서 처음에 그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잡아놓으면 나중에 손질하기가 되게 편해요. 손님이. 집에서도 손질하기가 되게 편해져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디테일한 거를 못 잡아주면 집에서 손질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특히 동양 사람들은요, 사각을 해놓고 커트를 해놓으면 정말 손질하기 너무 난감해요. 수술 더더나 수술 많이 쳐놓으면. 라운드에서 숱을 치는 것과 사각에서 숱을 치는 건 또 다르거든요. 아셨나요? 라운드에서 숱을 쳐놓으면 오히려 더 손질이 더 편해요. 하지만 사각에서 숱을 쳐놓으면 이건 정신이 없어요. 장난 아니에요, 얘는. 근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우리 현재 지금 하고 있는 커트 스타일을 잘 보면은요, 라운드를 해서 커트를 한, 사기를 하는 것보다 사각을 해서 커트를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커트가. 정신이 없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손질도 안 돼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그런 경우 많이 봤고, 그런 손님들이 대체적으로 커트를 잘했는데 못했네 그런 소리를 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커트는요, 단발머리 일자 단발에 pivot square parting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뭐 할 거냐면은요, 여러분들 지금 오늘 한 거는 V라인 했죠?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갖고 왔죠? 다음 시간에는 concave 했던 거 갖고 오세요. 리버스 뒤로 했던 거 그거 갖고 오셔서 다음 시간에 똑같이 일자 단발 자를 거고요. 그리고 뭘 할 거냐면 pivot parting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pivot parting, square parting 들어갔죠? 다음 시간에는 일자 단발 자른 상태에서 뭐예요? Pivot parting 들어갈 거예요. 느낌이 또 달라져요. 똑같은 건 계속 무한반복이에요. 길이만 잘라질 뿐이에요. 길이만 잘라지고 스타일은 항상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얘기하는 건 똑같은 방법을 반복을 해서 트레이닝을 시켜서 이게 손에 완전히 익을 때까지, 그리고 길이에 따라서 방법이 거기서 조금씩의 노하우만 제가 좀 툭툭 쳐주는 거예요. 근데 길거나 롱이거나 숏이거나 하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작업하는 거, 빗질하는 거 모든 건 다 똑같아요.